안녕하십니까. 요즘에 워낙 출산율이 낮게 나오다 보니까 아이를 낳으면 일억을 주는 게 어떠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아직 일억을 준다는 게 확정은 아니고요. 논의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사람들은 허경영이 이야기했던 이야기가 실제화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진짜 이천 년대에 농담식으로 했던 이야기가 실제화가 되려고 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의 상황이 조금 심각해 보이기는 해요. 작년에 출산율이 영 점 칠이까지 떨어졌고요. 올해 일 분기 출산율이 영 점 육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으면 일억을 준다는 걸 한 기업에서 실행을 하기 시작을 해요. 부영그룹이라는 곳에서 아이를 낳을 때마다 일억씩 그렇게 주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아이를 낳을 때마다 정부에서 일억씩 주는 게 어떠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부영그룹에서 일억을 주는 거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민간기업에서 아이 낳을 때마다 일억을 주는 게 우리나라 출산율을 걱정하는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요. 제가 볼 때는 조금 기업 마케팅적인 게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이슈가 되잖아요. 실제로 부영그룹이라고 하면 사람들에게는 조금 생소한 그룹이에요. 근데 부영그룹이 우리나라 재계순위 십팔 위거든요. 주 사업 분야는 건설업 및 임대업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소비재 기업들이 규모 자체가 작아도 사람들한테는 널리 알려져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뚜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기업처럼 느껴지지만요. 실제로는 오뚜기의 재계 순위는 이백삼십이 위예요. 매일유업은 이백칠십오 위고요. 크라운제과는 삼백오십육 위예요. 이렇게 부영그룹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렇지 상당히 큰 기업이에요. 근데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도 않은 게 문제지만 부영그룹의 가장 큰 문제는 부실공사로 유명하다는 거예요. 재계 십팔 위인데 부실공사로 유명하다니요. 어쨌든 이 부영그룹은요, 부실공사로 굉장히 유명해요. 일억을 준다고 하는 영상을 찾아보시면 그 댓글에 사실은 좋은 글들도 써있지만요, 안 좋은 글들도 굉장히 많아요. 부실기업 하는데 돈 아껴서 이런 데다 쓰냐 이런 댓글들이죠. 그만큼 부실공사로 기업 이미지 자체가 안 좋은 회사거든요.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회사를 알려야 되고 회사 이미지 자체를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영그룹이라는 곳은요, 최근 들어서는 부쩍 기부도 많이 했고요. 회장 고향에서 아직까지 사람들한테 최대 일억 원씩 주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이번에 저출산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직원들한테 아이를 낳으면 일억씩 주기 시작을 한 거죠. 이런 거는 사실 마케팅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어차피 기부나 일억을 주는 게 아니라도 마케팅에다 돈을 쓴다고 하면 지금 쓰는 돈, 돈 정도를 쓰기는 해야 돼요. 워낙 이미지도 안 좋고요. 어떻게 보면 기부나 이렇게 국가적인 일을 조금 하는 게 회사 이미지에 더 좋을 수가 있는 거죠.
홍보 효과도 조금 나올 수가 있고요. 사실 이번에 부영그룹 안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뉴스에 대대적으로 나왔으니까요. 유명 연예인 데리고 와서 홍보를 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홍보 효과가 더 좋았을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기업에서 머리를 굉장히 잘 쓴 것 같아요. 아이를 낳을 때마다 일억을 준다고 하는 게 굉장히 파격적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국가적으로 해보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다소 문제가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괜찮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자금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한 명의 아이가 태어날 때마다 일억 원을 준다는 이야기는요, 사실은 백만 명이 태어나면 백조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신생아 수가 이십삼만 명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아이가 늘어나지 않아도 이십삼조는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신생아가 태어날 때마다 일억 원씩 준다고 하면 신생아 수는 당연히 늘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걸 감당할 수가 있냐, 이게 문제인 거죠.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나라 국가 예산이 육백삼십팔조였거든요. 물론 이 그래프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나라 국가 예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삼백오십육조 정도 나왔죠. 그 이후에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사실 감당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저출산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천육 년도부터 국가가 쓴 예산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쓴 예산을 다 합치면요, 삼백칠십구조 팔천억이에요. 근데 저 많은 돈을 쓰고도 이 지경이거든요. 차라리 확실하게 일억 원씩 주는 게 나아 보이기는 해요. 쓸데없이 돈 쓰는 것보다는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지금 상황은 굉장히 심각해 보여요. 사실 저출산은 우리나라 문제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아무래도 산업화가 되고 의료기구가 좋아지다 보니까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인구를 줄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요. 우리나라도 구십 년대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소리를 많이 했었으니까요. 근데 이런 게 지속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인구 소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확실히 우리나라 생각해봐도 옛날에는 수능 보는 학생들이 백만 명 정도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사십만 명 수준이고요. 작년에 태어난 학생들이 이십만 명 정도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요, 진짜 저출산 문제는 심각해 보이긴 하거든요. 이십, 삼십 년이 지났는데 사실은 오분의 일 수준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저출산이 된 요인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사실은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고요. 예전에 비하면 여자들이 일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진 게 문제가 아닌가 싶기는 해요. 아이엠에프 이전까지만 해도 보통 아버지들인 가장이 나가서 일을 하고요. 어머니들은 집에서 살림을 하는 경우가 많았죠. 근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맞벌이가 일상적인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런 상황에서 여자들은 밖에 나가서 일도 해야 되는데 아이도 키워야 되는 거죠. 거기다가 살림도 해야 되고요. 여자들도 본인이 돈을 버는 상황이다 보니까 굳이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지는 상황도 많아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비하면 결혼을 하지 않는 여성들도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결혼을 한다고 해도 애를 낳지 않는 가정들이 많이 늘었고요. 사는 게 힘들다 보니까 요즘 젊은이들은 연애도 과거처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사실 우리나라가 아이들을 많이 낳지 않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만큼 사는 게 힘들고 빡빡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기는 하거든요. 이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사일 기사인데요. 기사 제목이 한국인은 대체 언제 쉬나요? 장시간 근로에 출퇴근까지, 이런 기사거든요. 이 기사에서 보면요, 한국의 여가 사용 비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굉장히 낮은 축에 속한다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게 언제 좋았던 적이 있나요? 계속 안 좋았죠, 사실 우리나라는요. 그래프를 보면 노르웨이가 가장 높고요, 멕시코가 가장 낮죠. 우리나라가 멕시코보다는 높지만 거의 맨 꼴찌에 있죠. 노동시간도 오이시디 평균에 비하면 높고요. 삶의 만족도는 가장 낮아요. 사실 좋게 생각해보면 우리나라가 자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이 정도 올라온 게 되게 신기한 거기는 하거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정말 갈아 넣어서 올라온 거죠. 삶의 질적인 측면은 낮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생각해보면 정말 당연한 일이거든요. 사람들은 거기다 또 한 군데 다 모여 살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요. 일도 많은데 출퇴근 시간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선 사는 게 피곤할 수밖에 없죠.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이들을 낳지 않는 이유가 이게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당장도 힘든데 아이까지 낳아서 키우면 더 힘든 거죠. 옛날에 어떤 예능에서 아이 낳아서 키우면 파산이다 이런 꽁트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을 때마다 일억 원씩 준다는 건 자금적으로는 문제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확실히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돈이 생긴다면 아무래도 아이를 낳아서 키우기가 한결 수월해지니까요. 근데 이 정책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실제로 시행이 될지 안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전에 허경영 씨가 했던 황당한 공약이 진짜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가만히 기다리기에는 지금 상황은 너무나도 힘들죠. 뭐라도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게 가장 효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요. 자금을 어떻게 조달하느냐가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아요. 워낙에 큰 돈이잖아요. 또 그렇게 풀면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요. 고민이기는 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